Swag. Swag.
안녕하세요. 인싸투자입니다. 오늘은 가장 질문이 많았던 저는 언제 주식, 비트코인을 사는지와 주식 자산을 공개하겠습니다. 정PD, 요즘 경기가 힘들다는데 나는 태어나서 경기가 좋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 뉴스에서 경기 좋다, 너무 호황이다, 장사가 잘 된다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어? 자, 그럼 주식은 언제 사야 될까? 경기가 좋을 때 사야 될까? 나쁠 때 사야 될까? 워렌 버핏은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지래. 이게 정확히 무슨 말일까? 잠깐 과거로 돌아가 볼게. 경제는 불황과 호황을 반복하며 성장하는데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코로나 22년 금리 인상기에는 사람들이 공포를 느껴. 왜? 첫 번째로 하락장에서는 오늘보다 내일 주식이 더 하락할 거라는 생각이야. 주식 화면을 보면 하한가, 잔고가 박살나는 게 하루하루 공포스럽고 주식이 내일 더 떨어질 것 같거든. 오늘 주가 10만 원이 내일 9만 원이 될 거라는 공포지. 두 번째로 뉴스에서는 온갖 실업률, 지표, 전쟁 등으로 공포를 부추겨. 자, 정PD 집중해서 하나하나 봐볼까? 이게 되게 트루먼쇼 같은 거야. 나는 뉴스가 아주 백해무익하다 생각해. 그냥 좋은 점이 없어. 첫 번째로 여기 보이는 뉴스들은 그냥 매년 반복되는 거 복붙하는 거야. 경기는 작년도 안 좋았고 실업률 매년 안 좋대. 뉴스는 자극적이어야 사람들이 보거든. 내가 뉴스가 백해무익하다고 보는 건 저런 지표, 데이터 보는 게 대체 무슨 도움이 돼? 저거 보면 주식해서 돈 벌어? 증권회사 지점장, 컨설팅 회사 다니는 지인들 다 주식으로 돈 못 벌어. 너무 많은 정보와 뉴스에 노출돼서 객관적인 판단을 못 하거든. 아, 얘로 주식이 지금이 싸도 뉴스를 보면 더 안 좋은 일이 있을까? 매수하기 되게 꺼려지지. 나도 코로나 때 뉴스가 주는 공포에 많이 매수를 못했거든. 뉴스는 그냥 똑같은 거 매번 복붙한다 생각하면 돼. 나는 10년 안에 100억 벌 자신이 있거든. 주식, 비트코인은 너무 어렵잖아. 내가 약속할게. 이 두 가지만 봐. 딴 거 다 필요 없어. 첫 번째로 주식, 비트코인은 공포에 사야 되는데 공포인지 대체 어떻게 할까? 첫 번째로 Fear and Greed Index라고 구글에 치면 나오는데 CNN에서 시장이 공포인지 탐욕인지를 측정해. 0에 가까울수록 공포인데 코로나 하락장, 금리 인상기에 모두 0에 가까웠어. 그래프를 보면 공포에 매수하면 아주 높은 확률로 저점 매수일 가능성이 높아. 다른 말로 싸게 잘 샀다는 거지. 두 번째로 PER 지표인데 이거는 이 회사가 주가 대비 얼마나 돈을 잘 버는지를 측정해. 예로 애플 PER이 30배인데 이거는 애플 회사가 30년간 버는 돈으로 애플 전체 주식을 살 수 있음을 뜻해. 이 PER 지표가 중요한 거는 만약 적자가 나는 회사이거나 테슬라같이 PER이 기존의 100배가 넘는 경우에 나는 절대로 매수하지 않아. 그리고 나는 이제 엔비디아, 애플, 마소 등 꾸준히 모으는 이유로 돈을 잘 벌고 있기 때문이지. 나는 10년 안에 100억 벌 자신이 있거든. 정PD, 나는 코로나랑 금리 인상기에 미국 주식을 샀어. 자, 보면 애플과 마소는 약 80% 수익, 조금 더 위험 있는 나스닥 레버리지 QLD는 3배 이상, 엔비디아와 반도체 레버리지는 8배 이상 수익이야. SOXL은 최근 매수했고 나도 실수로 차지포인트라는 적자 회사를 코로나 때 매수했고 결과는 마이너스 90%로 휴지가 됐어. 아니, 같은 시기에 주식을 샀는데 왜 이렇게 결과가 딴판일까? 앞에서 설명한 거랑 똑같아.
모든 주식은 공포일 때 샀지만 애플, 마소, 나스닥, 엔비디아는 PER로 볼 때 회사가 돈을 잘 벌고 있어. 흑자지. 하지만 차지 포인트는 적자를 내고 있어. 1번 공포지수는 통과했지만 2번 PER 지수는 통과하지 못한 거야. 결과만 봐도 적자 회사는 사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주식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마음 편하게 나스닥 종합지수인 QQQ가 가장 마음도 편하고 수익도 높아. 나는 10년 안에 100억 벌 자신이 있거든. 정필이 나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 자, 봐봐. 한국 사람들은 부동산으로 부를 축적했어. 미국은 금융자산으로 부를 축적했어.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해. 1번 좋은 자산, 2번 장기 투자. 그래프만 봐도 한국은 서울 아파트, 미국은 S&P, 나스닥 등에 장기적으로 투자를 한 경우에 자산이 불어나는데 장기로 갈수록 복리의 효과로 눈덩이처럼 돈이 불어나. 나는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좋은 자산은 수요가 탄탄해. 예를 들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트리마제, 강남 아파트에 살고 싶어하고 수요가 많아서 가격이 오르는 거지. 그리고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금융자산 25억도 단기로 사고 파는 관점이 아닌 강남의 건물처럼 차를 사거나 돈이 필요할 때 조금씩 빼서 쓰는 연금계좌 같은 시선이야. 나는 10년 안에 100억 벌 자신이 있거든. 100세 시대에서 국민연금은 우리를 보호해주지 않아. 사람은 평생 일할 수도 없어. 미국 주식은 장기적 관점에서 바라봐야 된다는 점 명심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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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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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